자, 활동 3. 활동 3 소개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줄여행을 릴레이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20초 정도, 아니 30초 정도를 아이들이 한쪽 끝에서부터 쭉 가면서 이쪽 친구를 넘으면 이쪽 친구는 저 뒤에 가서 또 연결돼서 계속 줄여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3초 동안 이 팀 아이들이 총 뛴 횟수, 그게 이 팀의 기록이 되겠죠? 그러면 반대팀이 또 하겠죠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선, 이번에는 2대학으로 헛돌리지 않고 그냥 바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에 좀 천천히 하니까 선생님들 가는 것만 빨리 가시면 돼요. 절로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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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고, 걷고. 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3초 정도 총 뛴 횟수 제가 칭찬해주면, 예, 경쟁 약게 있어야지 애들 재밌으니까. 자, 줄여행 빠르게 가는 방법, 그 다음에 줄여행 연결하는 방법, 예, 쓰겠습니다.